안녕하세요. 문법 두 번째. <clears throat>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는 어근과 어간 구별을 좀 했고, 이번에는 형태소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태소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을 가진 가장 작은, 일정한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를 형태소라고 해요. 가장 작은 거, 예를 들면 예시를 한번 <clears throat> 나는 넓은 바다를 보았다, 이런 문장이 있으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나는 둘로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형태소, 이것도 형태소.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원래는 넓다였는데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넓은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 다음에 바다 하나, 를 하나. 근데 또 바다는 선생님 혹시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나요? 얘도 분명히 우리 의문에 있잖아요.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쪼개는 순간 <clears throat> 원래 바다라고 하는 의미는 사라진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면 안 돼요. 그래서 요거 하나. 네, 보았다 같은 경우는 최초에는 보다였겠지. 그래서 그리고 중간에 이거 과거를 나타내주는 선언 어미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보, 앗, 다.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개. 총 여기는 9개의 형태소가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게 돼요. 형태소는 그 의미를 남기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 가장 작은 존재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단위예요, 단위. 그러면 구분을 좀 해볼게요. 보통 우리가 형태소를 구분을 할 때 두 가지 기준에 따라서 나누거든요. 혼자 쓰일 수 있느냐, 아니면 혼자 쓰일 수 없느냐. 자립 형태소, 의존 형태소, 또는 좀 헷갈릴 수 있겠는데 보통 학생들은 이거를 실질적인 의미가 있느냐, 아니면 뭐 형식적으로 나타내는 거냐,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리고, 실질적인 의미라고 말하는 건 틀린 건 아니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대상 아니면 동작을 표시하는 거.
그 다음에 형식 형태소는 이렇게 문법적인 관계를 나타내주는 거. 이렇게 이해하면 더 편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자, 이렇게 봐. 어떤 식도 있냐면 형식 형태소에 속하는 것들은 우리가 문법에서 배우는 것들 중에 몇 개 안 돼요. 뭐가 있냐면 조사, 어미, 접사. 요 세 가지만 보면은 이게 다 문법적인 기능을 나타내주는 거거든요. 어떤 체언에 붙어서 그 체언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알려주는 조사, 그 다음에 용언이 활용할 때 쓰는 거, 혹은 단어가 새롭게 만들어질 때 특별한 의미를 더하는, 이 세 개는 다 문법적인 관계인 거고, 이 세 개를 제외한 나머지들은 다 실질 형태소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아까 했던 걸로 참고를 해보면, 자, <clears throat> 여기서는 보세요. 이거는 조사, 이거는 어미, 이것도 조사, 이거는 과거를 나타내주는 선, 어말, 어미, 얘는 마지막 끝에 있으니까 어말, 어미 혹은 종결 어미. 그러면 지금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형식 형태소가 다섯, 그 다음에 구체적인 대상 나, 그 다음에 동작 넓은 거, 대상 바다, 보다, 동작. 그래서 실질 형태소는 4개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리고 또 보면 이거는 어간, 이거는 체언, 얘도 체언, 얘는 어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4가지가 돼요. 자, 또 헷갈리지 않도록 자립 형태소라고 하는 건 아까 되게 좀 혼자 쓰일 수 있는 걸 이야기하는데 의존은 혼자 쓰일 수 없어요. 그러면 잘 생각을 해보자고. 조사는 혼자 쓰일 수 없지, 어미도 혼자 불가능해요. 접사도 불가능해요. 그래서 의존 형태소는 조사, 어미, 접사예요. 그런데 아까 잠깐 봤던 예를 들어서 넓은 같은 경우에 분석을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넓이라고 하는 어간도 혼자 쓰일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간도 여기야. 자, 이 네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들은 다 혼자 쓰일 수가 있는 거. 그럼 잘 봐. 다시 다른 종이로 할게요.
자, 자립 형태소는, 의존 형태소는 어간, 조사, 어미, 접사, 그다음 실질 형태소, 형식 형태소, 여기는 조사, 어미, 접사, 여기는 나머지, 여기도 나머지. 그러면 잘 봐요. 위에 거랑 밑에 거랑 차이를 본다면 얘는 똑같다고. 근데 여기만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낼 때는 이렇게 문제를 내기도 해요. 자, 다음 중 <clears throat> 의존 형태소이면서 형식 형태소가 아닌 것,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는 거야. 그러면 의존 형태소이면서 형식이 아닌 거는 어간을 찾는 거고, 이 문장에서 어간은 두 개였지? 하나, 둘. 그러면 답은 두 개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 그래서 이거를 좀 잘 이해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형식 형태소 요게 조사와 어미와 접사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나중에 또 하겠지만 뭐 음운의 변동이라든가 아니면 맞춤법 규정 이런 데 보면 이게 자주 나와요. 어떤 상황에서 형식 형태소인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간단하게 예 하나만 들어볼게요. 봐요. 아마 학생 여러분들 배운 적이 있겠지만 우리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있는데, 이게 예를 들면 꽃이, 그런 발음은 꽃이 이렇게 뒤로 가는 거. 근데 만약에 이거 같은 경우가 이렇게 꽃 플러스 위가 되면 이거는 꽃 위가 되는 거잖아. 예를 들면. 그래서 요 경우에는 그대로 가고, 요 경우에는 대표음 바뀌어서 그게 뒤로 가고. 그럼 얘는 왜 대표음 바뀌고 얘는 왜 그대로 가느냐? 이게 뒤에 붙는 모음으로 오는 게 뒤에 붙을 때 만약에 이 모음이 여기에 속한다면, 형식 형태소에 속한다면 이거를 적용하지 않고 그대로 가요. 이거 미적용. 근데 만약에 이 뒤에 오는 게 모음으로 시작하는데 여기는 형식 형태소가 아닌 실질 형태소라면 적용하고 가요. 그래서 꼬 뒤가 된다고. 요거를 잘 이해를 하게 되면 요런 것도 금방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나중에 음운의 변동할 때 다시 할 거고 잠깐만 예를 든 거고요. 자, 오늘은 기본적인 형태소에 관한 이야기였으니까 잘 보고 잘 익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